Bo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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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ss lang gamay.
오, 씨. 캔낫인가? 왜, 왜, 왜? 야, 이거 쉽지가 않네요, 이거. 그러니까 이게 참 먼저 들어갔었어야 되는데 이게 붙어서 캔낫.
Ah, oo.
야, 캔낫이야, 캔낫이야, 캔낫이야.
Oo.
캔낫, 캔낫. 와, 큰일 났네.
Hindi pwede.
아.
Sir, you have screwdriver? You can, you can.
아, remove that.
Yeah, remove
But how about this? It's okay.
I don't know.
일단 문을 떼서 한번 다시 넣어본다고 하네요. <laughs> 오케이, just here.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거, 뭐, 이거 unique 이거 머리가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어우, 두 친구 고생 많이 하네요. 이게 한 삼 센티미터 정도가 모자라요. 이게 지금 팔십 센티미터가 조금 넘는데 팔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요 문 사이즈가 칠십팔이에요. 네, 그래서 이걸 떼서 오케이. <laughs>
Kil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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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id.
딱 들어갈 것 같아요.
Go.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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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li ka bang dili.
오케이, wow, 이그사.
Up.
Oops.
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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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 Up.
Oops.
Sangit. Dili. Sir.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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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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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Hinay lang, hinay lang.
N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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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ne. 오케이. 후.
Very big.
어.
Push. Slowly. Slowly. Slowly.
Hands, hands, hands.
Okay, slowly, go. Slowly, slowly. Go, go, go. Dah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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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han. Go, slowly, slowly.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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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Dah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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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Okay. Push. Okay. Another pit, another pit, another pit.
오, 오, 오. 네. 오케이. 오케이. 뭐, 뭐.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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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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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Okay, okay.
어.
Bira kaya, sige, ikaw bira diya.
야, just gamay.
Gamay, gamay, gamay.
Gamay, gamay. Heavy, heavy, heavy. Hand, hand, hand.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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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gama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많아, 많아.
Go, push. Push.
오. 야, 진짜 힘들게 들어왔네. 오케이. 오케이. 네, 지금 이제 다시 아까 분해했던 거를 이제 다 조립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마무리가 되죠. 아, 오늘 이 두 친구 아주 고생 많이 했네요. 원래 같으면 귀찮아서 잘 안 해주는데 이런 거 그냥 일일이 다 해주고 나르는 것까지도 같이 도와주고, 아, 고맙네요. 아, 이게 쉽지가 않네. 이거 자리가 막상 놔보니까는 이게 좀 좁아요. 이 가운데 작업대를 놓으면 작업대가 원래 지금 제가 예상한 구상은 여기까지 빼주는, 빼는 거거든요. 여기까지, 요 앞에까지 빼야 돼요. We try to move this here. 자, 지금 용접도 다시 했습니다. 이쪽 세로로 세웠습니다. 세워서 지금 저렇게 뽑고 있고, straw, straw. 야, 뭐 이런 거 하나 하는데 뭐 한 두 시간씩 소비가 되니까. 어. 자, 이제 뭐 거의 다 마무리 됐어요. 네, 아래도 지금 쓰레기 정리하고 있고요. 그 테이블 두 개 빼니까 확실히 덜 복잡하네요. 네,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nice. 야, 그 주방이 그렇게 넓었는데 다 들어오니까는 꽉 차네요. 넓은 게 아니에요. 이거보다 좁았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이렇게라? 뭐? 조금 좁기는 한데. 아, 일단은 뭐 얼추 이제 정리가 좀 돼가요. 어, 자, 시간도 이제 벌써 여섯 시를 향해 가고 있고요. 네. 오늘 요 마무리 청소 다 마저 끝내고, 아, 내일 좀 그 permit이 나와가지고 전기가 바로 들어와야 그래야지 저희가 냉장고를 다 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permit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요쪽에 테이블이랑 의자를 다행히 우리 옆에 직원 집이 바로 옆이거든요. 거기에 좀 빈 창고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다가 좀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이제 삼겹살 굽는 연습 하고 있고요. 이게 가위질 삼겹살 가... 야, too thin, too thin. 어, 오케이. 어. 이 삼겹살을 어떻게 썰어야 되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저희가 삼겹살을 초벌을 해서 나갈 거예요. 저쪽 그릴판에다, 저쪽 뒤에 그릴판에다가 초벌을 해가지고 이렇게 통으로 나갈 겁니다. 통으로 나가면은 여기서 좀 굽다가 저렇게 썰어서 먹을 수 있게끔. 일단 무제한 삼겹살인데도 불구하고 저희는 이제 좀 두껍게 나가는 거죠. 일반 삼겹살처럼. 여기 대부분의 무제한 삼겹살집이 되게 그 대패 삼겹살식으로 나가거든요. 그래서 전 좀 다르게 차별화시키고 싶어서 통삼겹으로 나갑니다.
Don't open your mouth, you're so ugly.
어?
Na magma siguro.
<laughs>
Magma siguro mi. Ate sir, they, they her face, you know?
Anyway, customer now we will put mask naman. <laughs> It's okay. <laughs>
Tawain sa safe.
네, 오늘 화요일 이제 거의 퇴근 시간이 다 됐고요. 네, 우리 직원들이랑 얘기를 좀 했어요. 지금 우리 메뉴에 대한 또 테스트도 좀 하고 이제 스무 가지가 있는데 그거를 다 제대로 외우고 있어요. 완벽하게. 그래서 손님들한테 서빙을 제대로 할 수 있겠죠. 빼먹고 서빙하면 안 되니까. 거기다가 지금 문제는 아직 빌딩 이 permit이 와 지금 두 달 넘은 것 같은데 안 나와요. 사인 안 해주고 지금 저쪽 그 사-, 엔지니어 사무실 쪽에서 사인도 안 나오고 계속 시장, 시장이 또 사인 안 해가지고 오래 걸렸고, 이번 시장 사인을 뭐 거의 한 달 만에 받았는데 또 이쪽 건물 이쪽 허가해주는 그 엔지니어 사무실에서 또 사인 안 해주고 약간 뒷돈을 또 바라고, 그래서 뒷돈도 또 준다고 했는데도 아 정말 오래 걸리네요. 왜 그러냐면 요 사인에서 건물 허가가 나야 전기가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전기가 들어오면 이제 저희가 비즈니스 permit은 완전히 안 나오더라도 우리가 processing 그냥 진행하는 중에 열어도 상관없거든요. 근데 전기가 문제예요. 지금 전기가 우리가 옆에서 빌려 쓰는 거다 보니까 우리의 모든 이, 에, 냉장고들을 다 켜버리면 그, 그 다운 내버립니다 그냥. 그래서 저희 메인 전기가 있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다른 식자재들을 사, 사놓을 수가 없어요. 냉장고에 들어갈 만한 식자재들을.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지금 못 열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제 준비는 다 됐습니다. 하루 정도만 더 준비하면 돼요, 이제는. 그래서 이제 그 빌딩 허가가 나오면 바로 다시 우리 직원들 콜해서 하루 연습 딱 하고 청소하고 다음날 바로 오픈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빨리 허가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너무 느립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Daghang salamat.
하영아. 어이구, 뭐야. 와, 우리 하영이 벌써 이제 십 개월 지났습니다. 이제 두 달만 있으면 돌이에요. 시간 엄청 빨리 가죠. 아, 너무 이쁜 옷 입었네, 그 하영이. 하영이 까까 하나 줄까? 까까? 까까?
아빠.
왜요? 응? Open, open, open. 아니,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건 도넛 아니야. 그거는 까까 먹어. 이거 먹어.
너는.
어. 자, 깎아주세요. 응, 깎아. 아. 어우, 잘 먹어. 어? 맛있어? 응? 응. 좋아요.
Oh, found. I found the baby.
음. 아, 참 시간 빨리 흐르네요. 벌써 이제 걸으려고 합니다. 이제 이도 나서 이제 씹기도 하고. 음.
나도.
규영이도? 규영이? 이제, 이제, 이제 옆에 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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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괜찮아. 하영이 옆에 서봐. 안녕하세요 해봐. 규영아. <laughs> 음.
I want to play. I want to play.